아, 이제는 이제 팝업을 띄우는 걸 했으니까 내가 원하는 이제 targeting에 가서 클릭을 했을 때 팝업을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거는 좀 빼고 화면이 가끔 바뀌었을 텐데 열심히 녹화를 했었는데 사운드 문제로 인해서 다시 한번 녹, 녹음을 하는 겁니다. 아, 이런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지금 버튼을 보시고요. 여기는 이제 저기 위에 있는 우커머스 저거처럼 shortcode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지금은 뭐 테스트니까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열심히 치면 버튼 클릭을 하고 하고 비주얼 가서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되시고, 그러면 이거 아까 어디죠? 여기였나? 여기네요. 이렇게 눌렀을 때 팝업을 띄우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자바스크립트에 가셔서 예, document on에 click에 그 비티엔이었나요? 아이디는 비티엔이었고 function을 불러와서 쓰고 거기에 해당되는 수만 이렇게 싹, 아니? Z를 눌러야지. 그래서 여기 와서 refresh를 해보면은 어, 뜨면서 이게 들어왔죠. 그리고 클릭을 눌렀을 때 당연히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처럼 뭐 간단하게 하면 이제 되는 거니까 뭐 다 응용을 하셔가지고 shortcode에다가 뭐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넣어서 거기에 이벤트를 받아가지고 팝업을 띄우시면 되고, 너무 간단하니까 요거를 눌렀을 때, 메뉴를 눌렀을 때 한번 이벤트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그 이벤트의 메뉴를 클릭할 때는 메뉴를 또 hooking을 해야죠. 그래서 hooking을 할 때는 필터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메뉴 내비게이션 메뉴에 링크에 attribute ts ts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게 이 메뉴를 hooking하는 아이디라고요. 옵션은 세 개니까 function이고 파라미터는 세 개가 들어옵니다. atts, 그 다음에 items, 그 다음에 agrees, 이렇게 세 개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item temp 아이디는 일단 물음표로 두시고, 그리고 아이템의 아이디는 temp 아이디랑 같으면 S에 href, 뭐 이거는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하는데 뭐 일단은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ads, 이게 중요하죠. id, 뭐 클래스로 해도 되고 아이디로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일단 저는 아이디로 일단 하겠습니다. 아이디의 name은 a 태그니까 a 로고. a 태그를 어떻게 하냐 보여드릴게요. temp는 ads, 요거에 이제 값을 넣었는데 이 메뉴의 이 id 값이나 아니면은 이 메뉴의 그 속성 값을 찾는 게 사실은 이 노하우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저 같은 경우는 잘 몰라가지고 일단 수동으로 이렇게 아, 이십팔 번이구나 그러면 이십팔 번 이렇게 적어주는데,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개발하시는 사람들 다 노하우더라고요. 그리고 남의 소스 같은 거 보고서 이렇게 좀 참조도 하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십팔 번이 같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온다, 변해라 하는 건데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씨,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 그러면은 메뉴에 내비게이션 메뉴 스펠링이 틀렸다는 얘기인데 어디가 틀렸을까요? A T T R I B E T E S. 다시, 아, 그럼 여기서 이제 컨닝을 해야죠. 기존에 했던 거. 이렇게 컨닝을 삭-, 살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안 들어와. 당연히 안 들어오는 건가? 아닌데? 왜 안 들어, 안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아이, 한 방에 해주려고 했더니 안 되네요. 어, 이제는 들어오네요. 아, 뭔가가 틀렸나 본데, 하여튼 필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그 여기 있는 메뉴에 그 값에다가 그 내가 원하는 그 파라메 attribute 값을 이제 넣을 수 있습니다. 그 attribute 값들을 이용을 해서 그 이벤트를 걸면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copy and paste를 해서 대신에 여기는 A 로고였죠.
로그인이나 로긴, 그래서 A 태그 로긴에서 그거니까는 자바스크립트를 수정을 했으니까 다시 클릭해서 뜨고 누르면 이렇게 뜨는 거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이거를 응용을 좀 하셔가지고 이제 내가 원하는 다른 팝업이나 다른 모양의 팝업을 띄우시고 싶을 때는 자바스크립트를 추가를 해서 뭐 메뉴에 링크를 거두시던 뭐 이런 화면단에 링크를 걸어서 이벤트를 잡아줘서 팝업을 띄워주면 재미난 모습이 이제 나오겠죠.